떠나요 둘이서. 여러분, 오늘은 바다로 왔어요. 이곳 영덕에서는 건강을 지키는 특별한 축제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그럼 바로 오늘은 여기 사양이랑 가요. 고고고. 영덕의 푸른 바다가 반겨주는 대진해수욕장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 바다에서 축제가 열렸네요.
예.
어떤 행사예요?
영덕 국제 H wellness 페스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wellness란 말은 웰빙과 happiness란 말을 합성한 단어라고 하는데요. 저희 영덕의 바다와 자연치유, 그리고 한방을 비롯한 의학치유, 그리고 음식치유, 이러한 여러 가지 치유들이 종합적으로 여기 오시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페스티벌입니다.
이야, 그럼 저도 오늘 여기서 wellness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올해 네 번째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인도부터 대만, 프랑스 등 15개국에서 영덕에 모였는데요. 각 나라를 대표하는 다채로운 건강 프로그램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아버님도 열심히 하고 계시죠? 아버님 할 때 동작 하나하나 너무 힘들게 하시더라고요.
처음 해봤기 때문에 그동안 내 몸에 대해 전혀 생각을 못하고 있었다.
그래도 조금 가벼워진 느낌이 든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죠.
<laughs> 한번 자랑해 주세요. 불끈불끈. 와, 관절이 다 잘 움직이네요. <laughs> 특히 자연과 어우러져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았는데요. 가을 바다를 만끽하며 자연에 몸을 맡겨봅니다.
이분 뭔가 심상치 않아 보여요.
그쵸?
네.
<laughs> Hi.
안녕하세요.
Oh, great yoga. 요가 선생님이신가요? Are you yoga teacher?
I am yoga teacher.
Oh, what kind of yoga this?
I teach yoga, flow, vinyasa, yin, many style.
Oh, I want to learn about yoga.
Okay.
Yes.
Let's do it.
Let's do it. 제가 또 한 유연하거든요. 열심히 쭉쭉 뻗어봤습니다.
Exhale, swan forward.
오, 1대1 강습이에요?
네, 영광이었어요.
좋은데요?
More.
아!
Stay.
아, 우리 선생님께서 아주 열정적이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잘하는데요?
꽤 하죠? <laughs>
Okay, so I sing and then you sing together. Ha.
하.
Om Mani Padme Hum, Om Mani Padme Hum, Om Mani
어디서 많이 들어본 노래죠.
오, R&B인 줄 알았는데 바이브레이션 살아있네요.
Padme Hum, Om Mani Padme Hum.
<laughs>
Again. Om Mani Padme Om Mani Padme Hum.
근데 갑자기 노래는 왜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노래하면서 요가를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데 선생님이 기타를 들고 노래를 또 알려주셨어요.
Music, it's very healing for the heart. Music is medicine. The vibration help move any block, stuck energy so we can feel more happy.
오.
Especially Yeongdeok. I mean, look, Yeongdeok is so beautiful. Very peaceful place. Namaste.
나마스테. <laughs>
제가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있을 때 파도 소리에 빠져있는 분들을 만났는데요. 자연과 하나가 되셨더라고요.
실례합니다.
아, 네.
수련 중인데 죄송합니다.
아, 네네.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셨는지 여쭤봐도 돼요?
아, 요가 명상 중이었습니다.
또 눈 뜨면은 바로 앞에 바다가 펼쳐지잖아요.
네, 맞아요.
이런 곳에서 조금 마음을 다스리니까 어떠세요?
이게 단절되면서 바다 소리가 들리고 또 하늘도 보이고 이렇게 자연하고 가까이서 이렇게 명상을 한다라고 하는 게 너무 이게 감동적인 체험인 것 같아요.
와, 근데 감동 제대로 받으신 것 같아요.
네.
지금 한껏 차분해지셔가지고.
일상에서 정리되지 않았던 어떤 감정의 찌꺼기나 그런 것들을 잘 내려놓을 수 있고 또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정리가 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마음의 근육을 키운다 그래야 되나?
표현 좋네요.
오,
그쵸. 그래서 저도 마음의 근육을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와, 명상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봐야겠어요. 아, 근데 요가를 하면 할수록 이렇게 숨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음의 안정을 좀 편안하게 취해보려고 합니다. 자, 바다를 보면서 이거 털어줘야 돼요. 털어줘라 했어.
잠시 촬영은 잊고 영덕 바다의 철썩이는 소리에만 집중해 봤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귀 기울여 보세요. 바다에서 즐기는 또 다른 운동이 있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사람들이 다 이거 등산할 때 갈 때 쓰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등산할 때는 요걸 스틱이라 하죠.
네.
요 노르딕 워킹에서는 요걸 폴대라 합니다.
노르딕 워킹이요?
예, 예.
헉, 그게 뭐예요?
아, 노르딕 워킹은 북유럽에서 스키 선수들이 겨울에는 연습할 때는 스키 얼음이, 눈이 있을 때 하는데 눈이 없을 때는 연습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
그럴 때 요 폴대를 가지고 걷는 연습을 해보니까 건강도 좋고 이 자세도 발라지고.
그러면은 저도 좋다는 거 빠질 수 없잖아요.
예.
저도 폴대 하나만 주시면 같이 동참하겠습니다.
아, 예, 그럼 같이 한번 해보시죠.
네.
스키 선수들이 즐겨한다는 운동, 노르딕 워킹, 영덕에서 배워봤습니다.
우리 노르딕 워킹은 스텝이 one step, two step, three step, 그리고 막 뛰어가는 horse step이 있습니다. 발이 나가죠. 발이 나가면 왼발 오른손, 오른발 왼손. 주먹을 항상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하면서 좀 낮게 해가지고 이렇게 배꼽으로 해가 걸어줌으로 해가지고 자세가 이제 펴집니다.
대진해수욕장에서 고래불 해수욕장까지 약 3km의 거리를 거닐어 보는데요. 노르딕 워킹은 상하체 모두를 사용하며 걷다 보니 운동량이 더 크다고 합니다.
아, 모래사장이 걷기 힘든데 이 폴대가 있으니까 그래도 좀 잘 걸어지고요. 허리도 안 아파요. 자세가 이렇게 꼿꼿해지는 거 보이세요? 그리고 옆에 파도 소리가 들려서 보니까 이야, 이 풍경이 예술이에요. 예술. 그림이 따로 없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푸르디 푸른 바다, 부드러운 모래를 밟으며 나아가는데요. 특히 바닷가 모래는 물기와 염분을 동시에 지니고 있어서 음이온 흡수를 돕는다는데요. 건강을 위해 맨발로 걷는 분도 계셨습니다.
우와, 여기는 맨발로 걷고 계세요.
예.
근데 어디서 오셨어요?
부키나파소에서 왔어요.
아, 아프리카요?
네, 서아프리카, 가나 근처에 있어요.
아, 근데 아프리카에는 이런 바다 있어요?
아, 아프리카에 있는데 부키나파소에 없어요.
네. 아, 살고 계신 곳엔 없어요?
네, 없어요.
우와!
네네네네.
그럼 지금 여기 와서 보셨잖아요.
네네네네.
어때요?
네, 재밌어요. <laughs> 그런데 좀 힘들어요.
<laughs> 아, 좀 힘들어요?
<laughs> 네.
근데 많이 걷기 걸으셨어요. 근데 또 사방이 지금 한국의 아름다운 동해 바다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보면서 걸으니까 어때요?
몸이 좋고 건강도 좋아요. 어, <laughs> 시원하다.
시원하세요? 오!
네.
온몸으로 느껴보는 영덕의 바다. 열심히 걸었으니 기력 보충을 든든히 해줘야겠죠? 축제장도 식후경, 축제장 곳곳에 맛있는 영양식들이 가득합니다.
우와, 여기는 자연 음식? 우와, 안녕하세요. 여기 자연 음식 적혀 있는데 어떤 자연 음식이 있어요?
지금 이 계절에 가을에 많이 나는 뿌리 채소를 들고 나왔습니다.
오, 네.
이 토란하고 땅콩하고 밤도 같이 쪄서
아니, 근데 토란 줄기는 저희가 많이 먹잖아요. 이것도 토란이에요?
토란 뿌리입니다. 뿌리.
우리가 흔히 알토란 같다 이런 말 자주 쓰잖아요. 그만큼 토란은 맛과 영양으로 꽉 찬 가을 제철 작물인데요. 맛은 어떨까요?
신기해요. 이거 여기만 봤을 때는 엄청 쓸 줄 아는데 진짜 그 고소하고 담백한 감자 같기도 하고 뭔가 감자보단 더 깊은 흙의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고소하고 담백해요. 중독성 있는데요?
자연 음식은 이 온물이 들어가는 특징을 살림으로 해서 우리 몸도 더 건강해지고 마음도 더 건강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영덕의 특산물이 듬뿍 들어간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송이가 올라간 국밥인데요. 대형 산불에도 불구하고 올해 많은 양의 송이가 열렸답니다.
아, 이거 맛있겠어요.
와, 맛있겠다. 잘
끝장났습니다.
예.
먹겠습니다. 와, 이게 다 송이야? 역시 역시 영덕 송이향이 샥 이렇게 퍼져서 국밥 아직 안 먹었는데 맛있어요.
전국 생산량 1위에 빛나는 영덕송이 제철에 먹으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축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 나라의 전통 치유 체험을 즐길 수 있는 부스들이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저는 한국인답게 한방 부스를 찾았습니다.
제가 추나요법을 그러니까 뼈소리 낸다 이런 걸로만 알고 있거든요.
네. 아.
정확히 어떤 거예요?
사실은 한의사들이 수기요법으로 진행하는 치료 중에 치료 기술 중 하나고요. 지금 교정이 필요한 뼈가 조금 틀어졌다든지 어디에 엄마물려 있는 것들을 한의사들이 직접 수기로 진단을 끝낸 다음에 진단한 것에 맞춰서 치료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추나가 이게 진짜 시원하거든요.
저도 이번에 처음
예.
네, 이 상태로 한번 목 평소에 어떻게 아픈지 확인만 좀 해볼게요.
받아봤어요.
머리를 그냥 저한테 맡기시면 돼요. 쭉. 네.
살짝 처음이라서 겁도 나긴 했는데요.
아!
저게 드릴 소리 날 때 되게 쾌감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저 목 꺾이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요.
아니에요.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후.
아! 어!
네, 됐어요.
<laughs> 오!
네, 되셨어요. 네, 아까보다 조금 더 편하게 잘 돌아가는지 확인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오, 우와! 우와! 목이 이만큼 돌아간대요?
지금 불편하셔서 오셔서 치료를 받아서 일시적으로 좋아지셨지만 요거 조금 주기적으로 꾸준히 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시원해요. 지금 가벼워졌어요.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나라 한방처럼 각 나라별로 현지인들이 즐기는 전통 치료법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비슷하면서도 달라서 알아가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우와, 장침은 진짜 처음 맞아봤는데 뭔가 다리에 피로가 알맹이가 싹 날아간 느낌이에요.
아팠어요.
아픈데 시원했다.
역시 장침도 맞으시고 참 특별한 경험 하셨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야, 오늘 이렇게 축제 좀 둘러보니까 어떠세요?
그래서 제가 놀랬던 게 이 지방 영덕이라는 곳에서 지방에서 이렇게 크게 한다는 게 너무 놀랍고 일단 제가 체험한 모든 것은 너무 좋았어요.
이번 축제가 wellness인 만큼 웰빙과 happiness 둘 다 찾으셨나요?
찾았습니다. 너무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행사 제대로 즐기셨네요.
예.
Wellness!
Wellness.
<laughs> 영덕에서 튼튼해지는 하루였습니다. 영덕 바다에서 건강을 지키는 축제를 즐겨봤는데요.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어서 더욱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 다음 주에도 서영이랑 까영!